그러면 푸짐하게 해야지.
말자도 맹세를 하고 가슴을 받다
근데 사장님, 저 얼굴 안 나오게 해요?
여기 보시면은 요만 요만큼만 나와요.
너와 너의
여기만. 예.
아니, 여기만 나오게.
이거만 나오게.
네. 네.
근데 저 푸짐하게 해야 되는데, 더 고여야
만되냐
아,
하는데.
널 자꾸
됐어.
아, 괜찮습니다.
디비내가 커피를 사주잖아.
예.
세월을 삐끼라 다 읽었어.
시장에서 이거 나오는 거는 보통 아니야.
응.
나도 속아도
우리도 인터뷰 했어요. 저기 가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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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바위 가서 인터뷰 다 했어요.
나만 혼자 외로이
텔레비 나왔어요.
아, 네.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다 나왔어요.
됐어?
그때 그 시절 그리운 시절 못
그랬어? 맛있다, 먹어. 먹어.
맛있어요.
잊었네.
지금 구우시는 게 무, 무슨 생선 구우시는 거예요?
맛있어.
자반. 자반.
아, 고등어?
아니 고등어
고등어 자반.
고등어 자반.
예.
아,
형님, 자, 젓갈 없어? 젓갈 없어?
아니 있는데 안 먹어 나 안 먹어.
왜, 이거 자반 안 줘?
아우, 너무 맛있다.
어,
담백하고, 짜지도 않고, 너무 맛있네요.
자반이 최고, 자반이 최고 맛있네.
맞아.
응.
아니 이거 또 하는 거야? 야 이거 또 뭘?
아, 이거는 말 안 나오고 되잖아.
자반이 되게 맛있네.
아 이 양반 또 저기 저 이거 테레비 나오는 거 아니야?
엄마, 이거 좀 드세요.
아, 말은 안 나온대.
안 먹어. 나 고등어 안 먹어.
왜?
고등어 안
밥은 잡수잖아.
안 먹래.
이거 당연히 나오지.
밥안 먹어도 그냥 다, 다 먹었어.
네, 저희 그 부평 역사박물관에서
밥은 안 넣었어?
아니 나 다 먹었어 안 먹어?
나왔는데요. 지금 이제
밥은 안 넣었어?
그럼 뭐 드셔?
시장의 소리를 담고 있는 중이라 가지고,
나 다 먹었잖아.
고등어 안 드셔?
예, 그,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다른 생선 다 이제는 다 먹었어 먹으면 또.
예.
아 그래도 나중에 다 나오게 돼 있어.
그래서 지금,
아 골치 아파.
아, 아니요, 아니요.
먹어.
지금 소리만 담는 거예요, 소리만.
맛있다.
영상은 저희가 참고로 짜는 거고,
아.
영상으로만 이렇게 보내준다는 게 아니야.
네, 소리만, 오디오만. 이렇게. 예.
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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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글.
네네네. 여기 편안하게 말씀하셔도 돼요. 예.
아니 근데 이 양반은 보니까 겨울이 아닌가 봐.
야, 언니. 오빠. 아, 해!
양말도
좋아, 괜찮아.
아, 해!
안 신은 것 같네.
아, 해!
너무 얇게 입고 나와가지고.
이거 싹 드시고, 다.
그거 다 나와.
아유, 아유, 자반 맛있다.
나 테레비 많이 나오게 생겼네.
자반 맛있다.
테레비 많이 나오면 좋지 뭐.
언니.
아, 응.
응. 아우, 너무 맛있다.
맛있다.
아, 기분 좋고 나오나.
맛있긴 맛있다.
고등어가 여기 이렇게
자반이 맛있어.
일대야 왜 우느냐
짭짤하지도 않고 간이 딱 돼가지고 엄청 맛있어.
맛있네.
유수 같은 세월을 원망 마하더라.
어디 갔어, 이 양반?
인생도 한 번 가면 다시 못 오고 온 세상 남을 거는 청산뿐이다.
시장 어디다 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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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야.
이거 엄청 맛있죠?
은순이 한잔 잔도 내가 한 잔 부어줄게. 응?
고등어가 자글자글자글 엄청
응,
맛있다.
맛있네.
자글자글 맛. 아, 고등 술 안 땄네.
간도 딱딱이고 딱딱하지 않고.
응?
맛있어, 먹어.
한 엄마.
엄마!
응?
이제 그만.
아니, 한 잔 더.
얼 먹어.
아, 봐봐. 내가 한 잔 부어준다고.
그래, 한잔 먹어.
내 이거 소금을 좀 못 떠.
야, 중요한 거만 하세요.
이제 그만해.
저도 인터뷰 많이 했거든요.
응, 잔도.
근데, 어우, 이게 고등어가
잔도.
난 겁먹어야.
너무 맛있어. 간도 딱딱하고 엄청
아무렇지, 얼굴이 아무렇지도 않아, 그러면은.
어, 나 조금만 줘.
맛있어.
어, 어제도 술 많이 먹고, 그저께도 먹고, 아유, 아유.
아, 해, 언니. 아, 해. 엄청 맛있어.
언제는 매일 안 먹나? 야,
그저께도
그제
뚜껑 닫아놔라.
먹고,
끝내주지?
내가 다음에 얻어먹을게, 나.
어제도 많이 먹고,
여기 성산하면 손님 많아.
아마 이것도 저 여놓.
야, 언니.
아,
예.
호강하네.
엄청 맛있어.
아, 맛있네.
아이고, 오늘 호강하네. 노인네들이 오늘 호강해.
술 한잔 따줘. 동생. 술 살 먹고.
엄마는 안 드셔?
아니, 나는 안 먹는데, 한 잔. 아니, 안 먹는다 하니까는.
아, 저, 저, 이거만큼 좀 남겨놓지. 다 먹어버렸네.
야, 그냥 드셔.
오메, 눈물, 눈물 나올라 그러네, 눈물 나올라.
이거는,
아, 이거 사진
어서 와요.
에!
찍어주세요.
아니, 입안에서 일러.
한병을 끓여서 한 잔 따라주려고
내가 일부러 더 하는 거야, 지금. 이거 인터뷰에 나와.
이게 뭐,
영신아, 어머머머.
웬일이야?
인터뷰에 나와.
아, 말로 해.
커피야!
맞지, 맞지.
야, 이 동생 한 잔 따라줘.
아이, 왜, 다 엎고 난리여? 근데 뭔 사진을, 뭔 사진을 찍는데?
이거 인터뷰에 나와요.
텔레비야?
아니, 잔, 이 양반 한 잔 내줘.
아, 소주 안 먹어.
아니야,
자, 자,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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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끝났어.
막걸리.
그, 그냥 한잔 먹으라고.
그 커피가 없나? 이런 촬영해야 되니 커피라도
짠
어,
한잔 사주라.
합시다.
짠, 동생 고마워.
고맙습니다.
어, 예, 고마워.
감사합니다.
그거 찍어서 어디 찍으려고?
먹어준 것도 고마운 거야.
엄청 맛있어요. 이거 고등어 자반 엄청 맛있어요.
밥은 맛있네.
끝내주고 맛있어요.
뭐 좀 줘봐.
형님, 저 술 안 잡숴도 돼?
아니, 먹었잖아.
음.
물은 묻는데, 안 먹은데.
이거 이거 찍어야지. 이거 찍어야죠.
그러면, 그러면 또는, 그 찍으면, 아, 찍으면,
언니.
줘!
아니.
찍으면, 찍으면
아니, 싫어.
아 이거 먹어.
돈 내야 돼.
아니, 이제 곧 먹어, 이제.
이거 먹어야 돼. 이거 찍어 찍어 찍어.
아, 나 참 찍는데 못 받아줘.
아, 언니는 아, 엄청 맛있지? 끝내주고 맛있어. 아이고, 나도 해봤거든.
아, 이거, 이거 사진 찍은다 형님이나 좀 뭐라 그러지.
그럼 아니
형님 어디 가고 안 왔어?
아, 다 찍고 가서.
그거 가지고 오해할 사람 아니에요.
찍고 왔어?
그럼.
그래. 야 언니
아,
아이고 됐어.
아니야.
아.
아이고 먹었어.
그,
아까 먹었잖아. 동생 먹어.
자, 엄청 맛있죠? 끝내주게 맛있어요.
아니, 근데 이거 찍어서 어디 간다고 그래.
아이고. 이건 난 또 내가 먹어야 돼. 아우, 너무 맛있어. 이거 사진 찍어주세요.
네.
예.